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던 이야기죠. 바로 가수 영탁의 10월 거액 수입에 대해 숫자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번 끝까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콘서트, 행사, 방송, 광고, 저작권까지 모두 더하면 과연 한 달에 얼마를 벌게 되는 걸까요? 상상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 지금부터 그 놀라운 계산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숫자 하나에 사람들의 입이 떡 벌어지고 한 달 수입을 듣고 나서 갑자기 내 통장을 열어보게 만드는 그 남자, 바로 트로트계의 현실형 부자 이미지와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가진 영탁입니다. 오늘은 단순 추측이 아니라 실제 업계에서 이야기되는 출연료와 공연 단가, 광고 시장의 구조를 토대로 가상의 시나리오를 촘촘하게 세워보며 10월 한 달 동안 영탁의 수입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추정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모든 금액은 공식 발표가 아닌 추정이지만 이 정도면 여러분도 고개를 끄덕이게 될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할 겁니다. 첫 번째로 가장 눈에 띄는 수입원은 단연 공연입니다. 영탁은 이미 팬덤을 탄탄하게 구축한 가수이기 때문에 단독 콘서트나 전국 투어를 진행하면 기본적으로 몇천석 단위의 공연장을 채워버립니다. 가상의 예를 들어봅니다. 만석 기준 약 4천에서 5천석 규모의 실내 공연장이 있고 좌석 가격이 평균 11만 원에서 13만 원 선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10월에 대도시에서 단독 콘서트를 두 차례만 열어도 티켓 매출은 순식간에 10억에서 12억을 넘어갑니다. 가운데 가수가 실제로 받는 몫은 기획사와의 계약 구조, 제작비, 대관료에 따라 다르지만 톱급 가수라면 공연 매출의 상당 비율을 가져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달 콘서트 수익만 3억에서 5억 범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0월은 지역 축제의 계절입니다. 단풍이 드는 계절, 야외 무대가 살아 숨쉬는 계절, 그리고 트로트 무대가 가장 빛나는 계절입니다. 이런 때 행사 섭외 1순위로 불리는 이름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영탁입니다. 지역 축제부터 기업 야유회, 브랜드 런칭 행사, 지자체 문화의 날 특집 무대까지 가을 행사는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톱급 트로트 가수의 1회 행사 개런티는 업계에서 흔히 상상하는 수준보다 훨씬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짧게는 두세 곡, 길게는 30분 정도 무대를 꾸미고도 수천만 원 단위의 출연료가 오갑니다. 만약 10월 한 달 동안 크고 작은 행사를 합쳐 8회에서 10회 정도를 소화했다면 행사 수입만으로도 5억에서 8억에 이르는 금액이 추정됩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머릿속의 계산기가 슬슬 뜨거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기에 방송 출연료가 더해집니다.
영탁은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예능에서 검증된 입담과 센스를 가진 예능인입니다. 고정 출연 프로그램, special guest, 음악 프로그램, 특별기획 방송 등 10월 한 달 동안 그가 출연한 방송 횟수를 하나씩 세어보면 결코 적지 않은 숫자가 나올 것입니다. 예능 프로그램 한 해 출연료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고, 음악 특집이나 추석, 가을 특집 방송으로 인한 추가 출연까지 감안하면 방송 출연으로 벌어들이는 10월의 수입 역시 단순히 부수입이라고 치부하기에는 꽤 묵직합니다. 보수적으로 두 자릿수 회차의 방송 출연을 가정했을 때 방송으로만 1억에서 2억에 가까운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무서운 항목이 등장합니다. 바로 광고 수입입니다. 영탁의 이름은 이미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중장년층은 물론이고 젊은 세대에게도 친근한 이미지, 적당한 능청과 유머, 그리고 사람 냄새나는 매력이 광고주 입장에서는 최고의 자산입니다. 식음료, 금융, 건강식품, 생활용품, 온라인 플랫폼 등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영탁을 모델로 기용하려는 움직임이 이어져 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광고료의 구조입니다. 대부분의 모델 계약은 연 단위나 분기 단위로 계약금이 들어오고 이 금액이 회계상으로는 기간에 나누어 인식될 수 있습니다. 이를 월 단위로 환산해보면 상상 이상의 숫자가 나옵니다. 만약 한 해에 여러 개의 광고를 맡고 있다면 그 광고료를 12개월로 나누어 10월에 해당하는 몫만 계산해도 몇 억 단위의 금액이 추가로 올라갑니다. 더욱 흥미로운 부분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저작권과 음원 수입입니다. 영탁은 단순한 가창자에 그치지 않고 곡 작업에 직접 참여하거나 오래된 히트곡을 다시 불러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방식으로 꾸준히 음원 시장에 자신의 이름을 새겨왔습니다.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흘러나오는 수많은 재생 횟수, 노래방에서 팬들이 올리는 점수와 환호, 영상 플랫폼에서 울려 퍼지는 커버 영상과 라이브 무대 클립까지 이 모든 것이 저작권료와 유통 수익이라는 형태로 영탁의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음원 수입은 특정 한 달에 갑자기 폭발하기보다는 꾸준히 쌓이는 형태이지만 이미 팬덤과 대중성을 동시에 확보한 가수에게는 이 꾸준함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연금 같은 수입이 됩니다. 10월 한 달에만 들어오는 음원과 저작권 수입을 합치면 억 단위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한 수천만 원대의 금액이 추정됩니다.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온라인과 유튜브 기반 수익입니다. 예능 클립, 무대 직캠, 팬들이 찍어 올린 영상, 그리고 공식 채널에서 업로드하는 콘텐츠까지 영탁이라는 이름이 걸린 영상들은 조회수만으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만약 영탁이 직접 운영에 관여하는 채널이나 수익 배분 구조가 잡혀있는 콘텐츠가 있다면 관련 광고 수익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조회수가 쌓이고 시청 시간이 늘어나면 그만큼 광고가 붙고 그 광고는 다시 수입이 됩니다. 이 항목 역시 한 달 기준으로 환산하면 수천만 원대에 가까운 금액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것들을 한번 정리해봅시다. 단독 콘서트와 공연 수입, 축제와 행사의 개런티, 방송 출연료, 광고료의 월 환산분, 음원과 저작권 수익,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수익까지 각각을 조심스럽게 추정한 뒤 더해보면 놀라운 숫자가 어렴풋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10월 한 달 동안 영탁이 벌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금액은 최소 8억에서 10억 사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공격적인 시나리오를 대입해 콘서트 횟수가 늘어나고 광고가 추가되고 행사가 더 많이 잡혔다고 가정하면 10월 한 달 수입이 15억에서 20억 선으로 치솟는 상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왜 그렇게 많은 돈이 영탁이라는 이름으로 모여드는가? 그 이유를 짚지 않고서는 이 이야기가 완성되지 않습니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만 강렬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붙잡는 스토리가 있는 인물입니다. 무명 시절 수없이 실패했던 도전, 예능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모습과 유머, 팬들에게 건넨 진심 어린 말들, 그리고 노래 가사 한 줄에 담긴 위로까지 이 모든 것이 브랜드 가치라는 이름으로 묶이며 결국은 수입으로 연결됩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고 해서 이런 숫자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하나의 이야기이자 콘텐츠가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또한 영탁의 수입 구조를 들여다보면 한국 트로트 시장의 변화도 함께 보입니다. 예전에는 트로트 가수가 지상파 음악 프로그램과 지방 행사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수입을 올리는 패턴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영탁은 예능, 광고, 온라인 플랫폼, 단독 콘서트, 브랜드 콜라보 등 다양한 채널을 동시에 소화하며 입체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곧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하나의 종합 엔터테인먼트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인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영탁인 셈입니다. 물론 이 모든 계산은 어디까지나 공개된 정보와 업계 평균 단가, 활동 패턴을 토대로 한 추정치일 뿐입니다. 정확한 액수는 오직 본인과 소속사, 그리고 세무 담당자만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상상해본 이 시나리오는 단순히 숫자를 가지고 장난치는 놀이가 아니라 한 가수가 쌓아온 커리어와 대중적 신뢰, 팬덤의 규모가 어떻게 경제적 가치로 환산되는지 보여주는 매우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영탁이라는 이름 석자가 한 달에 수억 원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한국 대중음악 산업이 어디까지 진화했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지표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위에 작은 재미와 정보 한 조각이 보태졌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행복입니다. 앞으로도 영탁을 비롯한 트로트 이야기, 흥미진진한 숫자와 비하인드 스토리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주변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이 채널을 계속 움직이게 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